오늘은 요나서 강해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 시간 두 번째 시간 짧게 여러분들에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요나는 선원들에 의해 바다에 던져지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큰 물고기가 그 요나를 삼키게 됩니다. 그리고 요나는 밤낮 삼 일 동안 물고기 뱃속을, 뱃속에서 머물게 됩니다. 요나는 삼 일간 죽음의 고난을 경험하게 되고 그 안에서 간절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요나는 극적인 하나님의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제 요나서 삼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요나서 삼 장의 주제는 선교하는 요나가 됩니다. 그리고 요나서 삼 장은 일 절에서 사 절 선교하는 요나와 또 오 절에서 십 절 회개하는 니느웨로 두 단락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이제 요나서 삼 장의 묵상을 돕는 세 가지 질문 제가 여러분들에게 먼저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는 것은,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정말 순종한 것입니까? 오늘 요나를 잘 살펴보시면서 하나님 말씀에 정말 요나가 순종하는 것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또 니느웨 사람들은 어떻게 회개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까? 오늘 니느웨 회개가 일어나는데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는 어떻게 일어난 것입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왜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십니까? 이 세 가지 질문을 가지고 오늘 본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요나서의 첫 번째 단락은 요나의 선교입니다. 요나서 삼 장은 이렇게 시작하게 됩니다. 일 절과 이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어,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첫 번째 포인트가 되는데요. 요나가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에는 어떻게 합니까? 그냥 불순종한 것이 아니라 죽기까지 불순종합니다. 내가 죽기까지 순종하지 못하겠다라고 해서 자기의 몸을 배 바깥에 바닷속으로 던지라고 선원들에게 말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 요나를 통해 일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아니, 불순종한 요나를 심판하셔야만 합니다. 하나님 혼자 일하시는 것이 훨씬 편하실 수 있습니다. 꿈으로도 역사하실 수 있고 다른 사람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꼭 요나라는 그 사람을 사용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근데 왜 힘들게 말도 안 듣는 요나를 통해 일하시려고 하십니까? 하나님 끝까지 요나를 쫓아가시는데요. 요나가 탄 배까지 쫓아가시고 요나가 잠자고 있는 배 밑까지 쫓아가시고 결국 요나가 가라앉아 죽게 된 바다 밑까지 쫓아가셔서 요나를 살리시고 요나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요나를 회개 자리에 이끄시고 결국 순종의 자리까지 인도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은혜입니다. 우리도 요나 같은 존재 아닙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 뜻 찾았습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했습니까? 우리는 우리 뜻대로, 우리의 생각대로 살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일하시지 않는 편이 훨씬 더 쉽습니다. 아니, 교회라는 이런 죄인들의 단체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심판하시든지, 하나님이 천사들을 동원하시든지, 하나님께서 직접 하실 수도 있으십니다. 우리를 통해 일하시지 않는 편이 훨씬 하나님 편에서는 수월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강권적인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God of second chance. 하나님 끊임없이 우리 가운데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또 넘어지고 쓰러지고 요나의 자리에서 또 불순종할지라도 하나님이 거기까지 우리를 쫓아오셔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설득하시고 결국 순종의 자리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 어떻게 됩니까? 요나는 몇 달간의 시간을 허비한 것입니다. 쳇바퀴 돈 것입니다. 자신은 열심히 뭔가를 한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우리도 때로 나름대로 열심히 일해보려고 그럽니다. 열심히 사역도 내 비즈니스도 가정도 최선을 다해 달려나가 보는데 결국 쳇바퀴 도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인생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한순간 까먹어버리고 건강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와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임을 고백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로, 그 은혜의 자리로 다시 한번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저를 따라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십니다. 인생의 지름길은, 인생의 지름길은 순종입니다. 다른 길이 없어요. 다른 길이. 아무리 우리가 우리의 열심과 힘으로 달려가려 그래도 인생의 지름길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쳇바퀴 도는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어르신들은 짧고 굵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맞고 할래, 그냥 할래. 예, 저는 이런 케이스 많이 봅니다. 하나님께 사랑하셔서 돌이키시기 위해서 때로는 연단이라는 도구까지 사용하셔서 요나처럼 돌이키시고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뜻은 가장 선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나같이 죽음의 연단까지 가서 돌이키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기쁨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닫고 순종하는 것, 더 귀한 일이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충현선교교회 성도들은 정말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그 뜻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니느웨로 가게 됩니다. 오늘 보면 삼 절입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일어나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더라. 성경은 니느웨가 얼마나 큰 성읍이라고 기록합니까? 니느웨는 삼 일을 걸어야 하는 큰 성읍이라고 기록합니다. 삼 일을 걸어야 할 큰 성읍이란 의미는 무엇입니까? 여기서 삼 일 동안 도시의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삼 일을 걸어야 도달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참고로 서울의 이 지름은 삼십칠 킬로미터라 그렇게 말합니다. 엘에이는 그 두 배 정도 되는 칠십 킬로미터라 그럽니다. 근데 삼 일을 걷는 거리를 제가 이렇게 인터넷에서 찾아봤더니 칠십 킬로미터에서 백삼십 킬로미터, 엘에이 정도 크기거나 그것보다 두 배가 될 수 있는 크기의 엄청난 도시입니다. 당시 니느웨는 난공불락의 성이었다 그럽니다. 성벽 높이가 백 피트에 그 벽은 아주 두꺼워 마차 여섯 대가 나란히 달릴 수 있었다 그럽니다. 성벽의 높이는 아파트 십 층보다 높은 것이고 두께는 육 차선 도로보다 더 큰 엄청난 규모인 것입니다. 니느웨 성의 가장 큰 자랑은 성벽을 둘러싸고 있는 호수였다 그럽니다. 티그리스 강에 물을 끌어들여 인공호수를 만들었는데 무려 넓이가 백삼십 피트에서 깊이가 칠, 아, 육십 피트 정도 됐다 그럽니다. 그리고 당시 앗수르의 영토는 엄청났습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인데 앗수르의 영토는 엄청났는데요, 인류 역사상 최초로 단일 국가를 넘어 제국이라는 명칭을 받았던 나라가 이 앗수르입니다. 그래서 앗수르는 주변 국가들을 침공했습니다. 잔인하게 살육하고 포악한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악독이 하나님의 앞까지 상달된 것입니다. 이제 니느웨에 도달한 요나는 분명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고 했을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정말 죽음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회개 자리에 이끌어주시고 이제는 돌이켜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리라, 왜 그렇게 결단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막상 니느웨에 도착해 보니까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앗수르 제국의 화려함을 보니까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이런 앗수르에 의해 이스라엘이 고통당한 걸 생각하니, 나의 민족이 핍박을 받는 걸 생각하니, 죽고 고통받고 살육을 당한 걸 생각하니 마음이 불편해지기 시작한 거예요. 더 이상 이런 민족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싶은 생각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북이스라엘은 팔십 년도에 앗수르에 의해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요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기는 합니다. 오늘 본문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요나는 삼 일 길을 걸어야 하는 큰 성읍에서 고작 하루만 복음을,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요나는 하루 동안 짧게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그 요나가 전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딱 네 마디 전합니다. forty days Nineveh will fall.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뭐 다른 뭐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들을 사랑한다, 구원 그런 것도 아니고 사십 일 지나면 너희들이 심판당한다, 그 얘기만 합니다. 성경에서 기록된 가장 짧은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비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 마음이 불편한 것입니다. 니느웨가 혹시라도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고 구원을 받을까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이런 나라는 심판받아야 마땅한데 행여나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면 어떡하지? 우리가 이제까지 당한 수모, 우리가 이제까지 당한 핍박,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라고? 정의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런 민족을 구원하실 수 있을까? 제가 예전에 요나를 잘 이해하지 못했는데 이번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마음이 조금 깨달아졌습니다. 저는 엄청난 은혜를 체험하고도 정신 못했, 못 차렸다라고 저는 요나를 오해했습니다. 죽을 고비를 넘기고 회개했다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회개, 어, 순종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그 요나의 인간적인 심정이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라고 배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말처럼, 주님의 명령처럼 그 일을 순종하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민족을 삼십오 년간 억압한 일본을 사랑해야 합니까? 사랑할 수 있습니까? 우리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일본인들에게도 만행을 받으셨다 그러면, 우리 가족이 그런 일을 당했다면 그런 민족을 용서하고 사랑해야 됩니까? 우리 부모와 친지들을, 형제들을 죽인 북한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사랑해야 됩니까? 우리 가족을 그토록 힘들게 한 그 사람, 정말 쳐다보기도 어, 쳐다보고 싶지도 않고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 사람, 그 사람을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까?
요나서를 읽기는 쉽지만요, 내가 요나 입장에 있다면 우리의 상황은 백팔십 도 달라지게 됩니다. 저는 그런 입장에서 요나를 생각해 보니 요나가 말씀을 전한 것만 해도 인간적으로는 대단한 것이 아닌가. 우리 민족을 말살시키려고, 우리 민족을 멸망시키려고 했던 앗수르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한다는 것이 정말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첫 번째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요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한 것입니까? 답은 아닙니다입니다. 정답은 아닙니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만, 요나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지만, 반쪽도 순종하지 못했지만 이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요나 같은 삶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 우리는 요나를 통해 인정해야 됩니다. 요나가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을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요나의 모습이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나의 모습이라는 것, 그것을 깨닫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요나가 나라는 사실을 깨달지 못하면 우리는 요나서를 그저 소설같이 읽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요나서 삼 장의 두 번째 단락은 니느웨의 회개가 됩니다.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고 높고 낮은 자를 막론하고 굵은 베옷을 입은지라. 요나는 비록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지만 하룻길 짧게 그 말씀을 선포하며 니느웨가 죄악 가운데 심판당하기를 기다렸습니다. 근데 예상과는 달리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요나가 겨우 하루 동안 짧은 메시지, 그것을 듣고 니느웨 온 도시가 회개 역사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먼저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금식을 선포하게 됩니다. 더 나아가 이 소식이 왕에게까지 전해지게 됩니다. 본문 칠 절의 구 절입니다. 왕과 그의 대신들이 조서를 내려 니느웨에 선포하여 이르되 사람이나 짐승이나 소떼나 양떼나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말지니 곧 먹지도 말 것이요 물도 마시지 말 것이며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굵은 베옷을 입을 것이요 힘써 하나님께 부르짖을 것이며 각기 악한 길에 손으로 행한 강포에서 떠나갈 것이라. 아, 요나의 짧은 메시지에 니느웨 왕까지 어떻게 반응합니까? 니느웨 왕은 보좌에서 일어나 온 나라에 금식을 선포합니다.
니느웨 왕이 온 나라에 회개하라고 회개를 선포하는데 그 대상을 어디까지 확장합니까? 짐승들까지 회개를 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니느웨 백성들은 모든 짐승들에게 금식을 시키고 굵은 베옷을 입혀서 회개하게 합니다. 짐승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금식을 시키며 밥을 굶게 하면서 무슨 베옷을 입힌단 말입니까? 아니, 고난주일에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와 고양이한테 베옷을 입히고 막 이렇게 금식시키고 무슨 죄가 있다고, 우리가 죄가 있는 거지. 근데 그런 상황이 펼쳐집니다. 어떻게 보면 우습게 보일 수 있지만 그만큼 그 회개 운동이 대단히 진지하고 심각했었더라는 말입니다. 인류 역사상 짐승을 회개시킨 유일한 성경의 기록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회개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까? 여기에 배경이 있습니다. 먼저는 상황적 요소가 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를 방문하기 전에 역사적으로 보면 삼 년 전에 엄청난 홍수가 니느웨에 일어났다 그럽니다. 그 홍수로 인해 도시가 초토화되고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니느웨 사람은 자신들의 신에게 제사를 드려 그 저주를 없애보려고 했다, 없애보려고 했다 그럽니다. 근데 그 다음에는 더 심한 전염병이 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니느웨 사람은 분명 자신들이 어떤 신의 저주를 받았다라고 생각했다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니느웨 사람들의 마음을 겸손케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마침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그러니 니느웨 사람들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요나가 전한 하나님 말씀을 통해 회개 운동이 일어난 것 맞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배후에 이미 하나님께서 상황을 주장하시고 역사하시고 요나를 사용하셔서 놀라운 구원의 현장, 회개의 현장을 목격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전도를 해봤지만요, 우리가 말을 아무리 잘해도요, 설령 그 사람이 설득이 되더라도 예수님 안 믿더라고요. 영혼이 변화된다는 건 세상이 바뀌는 것만큼 힘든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심령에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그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지 않으면 절대 인간은 하나님을 깨달지 못합니다. 성령이 그 심령에 변화를 주시고 회개가 일어나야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미련한 우리들을 전도의 영광스러운 일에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그냥 하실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 만져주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말씀을 전함으로 그 사람이 돌아오게 우리를 사용해 주세요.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어떻게 회개에 이르게 된 것입니까? 요나가 전도해서입니까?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요나의 전도를, 그 부족한 입술을, 짧은 메시지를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그 모든 역사의 배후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셨습니다. 요나를 사용하셨고 니느웨 사람들을 회개의 자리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래서 니느웨 사람들의 회개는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전적인 역사라고 우리는 고백합니다. 요나가 전도해서 된 게 아니라 구원의 영역은 하나님의 영역이에요. 우리가 태신들을 붙들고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만 그 구원의 영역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뭘 보시려고 하는 거 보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영혼을 구원하시길 원한다는 거예요. 악한 니느웨도 구원해 주시길 원한다는 거예요. 그걸 보게 하기 위해서 우리 주위에 전도를 시킨 게 무엇입니까? 정말 돌아오지 않을 사람, 정말 변하지 않을 사람, 하나님께서 마음을 만져주셔서 우리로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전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줄, 선교의 자리로 부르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도 있지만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얻게 하기 위해서, 그 사랑 안에 더 깊이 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요나서 삼 장의 결론이 되는 본문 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행한 것 곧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떠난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사 그들에게 내리리라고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것 같다, 아니 용서받아서는 안 되는 앗수르 민족을 용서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니느웨 회개를 보시고 뜻을 돌이켜 말씀하신 재앙을 내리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니느웨를 용서하십니까? 사실 니느웨는 심판받아 마땅한데 왜 용서하십니까? 니느웨가 용서받을 수 있다면 누구나 용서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토록 악한 니느웨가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다면 누구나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니느웨를 용서하십니까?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는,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기 위해서 니느웨를 구원하십니다.
근데 하나님이 니느웨를 용서하신 데는, 구원하신 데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것은 니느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북이스라엘도 지금 죄악 가운데, 우상숭배 가운데 있었습니다. 요나도 민족이 돌아오기를 기도했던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통해 이스라엘의 영적 현실을 깨닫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이스라엘이 타락했을지라도, 무너졌을지라도 니느웨처럼 돌아오면 내가 너희를 회복시키리라, 내가 너희를 살리리라, 다시 한번 너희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아버지로 너희 가운데 임하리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니느웨를 용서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기다리시는 그분의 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니느웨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두 가지를 우리의 삶 가운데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야 됩니다. 우리가 때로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배후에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보다 더 열심히 부지런히 일하고 계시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는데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것. 우리는 그저 우리의 생각, 판단, 우리의 경험 가운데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들을 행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 함께 우리 이사야서 오십오 장 팔 절 구 절 하나님의 생각인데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배후를 넘어 역사의 배경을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그분 혼자 일할 수도 있는데 결국 그 마지막에 누구를 사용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는 것. 그분이 우리를 초청하시는 이유입니다. 저는 이것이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이루신 것, 그분이 행한 것, 우리가 열매를 맛보고 그분의 사랑을 깨닫고 그분의 기적을 경험하고 그분 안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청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때로 기도 가운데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잖아요. 이해가 안 돼도 납득이 안 돼도 순종하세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분의 모든 계획을 깨닫겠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하나님 앞에서 순종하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의 지름길은 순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그분의 말씀은 성취입니다. 그분의 말씀 붙들고 순종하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함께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 생각대로 간다고 잘 되지 않고요, 결국 나중에는 쳇바퀴 도는 인생, 제자리로 돌아오는 요나의 인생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충현선교 성도, 어, 성도님들은 정말 주님의 말씀 납득이 되지 않고 이해가 되지 않고 도저히 내 상황과 맞지 않더라도 주님 말씀하시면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 가운데 영광을 보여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결국 니느웨를 통해 하나님께서 부르고 싶었던 사람은 요나였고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요나서를 보지만 때로 우리가 요나라는 사람을 바라보고 니느웨라는 나라를 바라보지만 결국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이 밤에 예배를 통해 세상을 위해 중보도 하고 태신자들을 위해 기도도 하지만 정작 은혜가 먼저 필요한 사람은 우리가 아닐지 모르겠습니다. 혹시 우리는 알지 못하는 사이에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은 아닙니까? 이 요나의 모습이 이미 우리 가운데 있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나는 할 수 없다고 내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판단하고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고 그런 모습이 있다면 이미 우리는 은혜에서 멀어진 것입니다. 결국 요나서의 핵심은 니느웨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넘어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요나가 하나님의 사랑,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스라엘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을 깨닫는 것, 그것이 요나서의 본질이 됩니다. 그래서 요나서는 하나님의 선교 스토리라고 우리가 말합니다. 근데 선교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시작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이 완성하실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영광스러운 선교에 부르십니다. 써주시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선교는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가 그분의 사랑 안에 거하며 그 사랑을 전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선교의 내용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의 선교는 선교가 아닙니다. 이번에 우리가 단기 선교팀을 다음 주에 이제 파송하고 우리도 일 년 한 해 선교의 삶을 살아가는데, 먼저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사람들은 다른 민족이 아닌 우리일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돌아가 그 사랑으로 충만한다면 반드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를 넘어 열방 가운데 그 하나님을 전하는 놀라운 도구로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충현선교회 성도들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정말 요나의 삶에서 돌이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안에 거하고 그 사랑을 거하는 놀라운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